이 프로그램은 KBB 한국불교방송, 방송포교 후원단체 천불회의 소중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불교문화재 권서현입니다. 한반도 역사에는 항상 불교가 있었으며 독자적인 불교 문화를 성립한 한국 불교는 세계가 인정한 한국의 찬란한 문화유산입니다. 오늘 준비한 위대한 한국 불교 문화재 국보 제7호 천안 봉선홍경사 갈기비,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 대흥리에 있는 절의 창건에 관한 기록을 담은 비석으로 1962년 12월 20일 국보 제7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독창성을 자랑하는 한국 불교 문화재, 찬란하고 아름다운 불교 문화재, 국보 제7호 천안 봉선홍경사 갈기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에 있는 고려시대 봉선홍경사의 창건 기록을 담은 사적비입니다. 봉선홍경사는 1021년 고려 현종 12년에 창건된 절입니다. 절 이름 앞에 봉선은 불교의 교리를 전하고자 절을 짓기 시작한 고려 안종이 그 완성을 보지 못하고 목숨을 다하자 아들인 현종이 절을 완성한 뒤 아버지의 뜻을 받는다는 의미로 붙인 이름입니다. 현재 절터에는 절의 창건에 관한 기록을 담은 비석만이 남아있으며 화강암제로서 이수와 기부를 모두 갖추어 일반 석비의 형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현종이 부왕의 유지를 받들어 홍경사를 조성하였다는 뜻에서 전액을 봉선 홍경사 갈기라 사명하였습니다. 비석의 기록 갈기에 의하면 절에 있는 곳에 인적이 끊겨 도적이 많았으므로 이러한 우환을 없애기 위하여 승려를 불러 불법을 전하고자 절을 짓게 되었다고 합니다. 현종 7년에 기공하여 6년여에 걸친 공사로 당전 등 200여 칸을 짓고 또 절 서쪽에 객관 80칸을 세워 경연통화원이라 불렀다 전해집니다. 글은 당대의 유명한 유학자 최충이 지었으며 글씨는 백현예가 썼습니다. 글씨는 자경 3cm의 해서로 용필과 짜임새가 엄정합니다. 현존하는 사적비를 대표하는 우수한 작품으로 용두화된 귀두는 오른쪽으로 돌려 생동감을 더하고 있으며 물고기의 지느러미 같은 날개를 머리 양쪽에 장식하였습니다. 귀갑 중앙에는 악련과 복련을 새긴 귀좌를 마련하여 비신을 세웠습니다. 비신 상당에는 전액이 있으며 비면 가장자리에는 당초문대를 두르고 비신 옆면에는 보상화문을 조각하였습니다.
KBB 한국불교방송 한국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2부 불교문화재 국보 보물 국보 제7호 천안 봉선홍경사 갈기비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함께 알아가는 아름다운 한국불교문화재, 한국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불교문화재 국보 보물. 다음 시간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